예, 안녕하십니까. 멀티박TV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쿠팡에서 판매하는 그 자동차 공기주입기, 휴대용 공기주입기, 샤오미에서 나온 공기주입기가 있다고 해서 해외 구매로 사면은 3만원대로 살 수 있는데, 예, 근데 이제 배송 시일도 오래 걸리고 해가지고 저 또 자동차 공기압 측정을 빨리 해보고 공기압 체크를 빨리 해서 공기압을 보충을 하고 싶은 마음에 한번 구매를 해 보았습니다. 이거 한번 제품 사용기라기보다는 일단 제품 언박싱 정도로 생각해 주시고 일단 짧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그 포장재를 뜯어서 이렇게 풀어보니까 뽁뽁이도 들어있고 포장은 잘 돼 있습니다. 예, 제품은 지금 아직 개봉을 안 했기 때문에 한번 제가 한 손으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손이 하나라서 조금 시간 좀 걸리네요. 좀 이해해 주십시오. 자, 이렇게 잠깐 개봉 전에 스펙은 이렇습니다. 중국산 샤오미 미지아 전동 에어펌프. 예, 이렇게 개봉을 하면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는 것 같네요. 일단 제품을 좀 꺼낼게요. 손이 하나라서 좀 불편합니다. 그래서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. 예. 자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일단 제품 꺼내면 이렇게 제품이 나오네요. 예. 이렇게 코드가 뽑혀서 전원이 들어오게 돼 있군요. 예. 꽂으면, 예, 꺼지게 돼 있고, 예, 기타 부가적인 케이블, 5핀 케이블 들어가고, 기능은 다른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능은 아시죠? 예, 플러스 마이너스 공기압 측정, 라이트 기능, 그리고 자동차, 자전거 이런 거 되는 기능. 그 외에 꺼내 보니까, 예, 이렇게 주머니도 있네요. 예. 오늘 이거를 테스트하는 영상보다는 이제 제품 언박싱하는 영상이라서 이렇게 짧게 영상을 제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이게 소음도 좀 심하고, 예, 잠깐만요. 그래도 한번 소음 테스트라도 한번 해볼게요. 중간에 작동 버튼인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
요런 한 번 더 눌러주면 꺼지네요. 네, 요런 느낌입니다. 예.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, 제품 구입처는 제 영상 제목 클릭하시면 언제나 링크 되어 있고, 제 영상들은 전부 다 내돈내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운 비판이나 그런 느낌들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에 실제 사용해보고 느낌이 어떤지 2부 영상 한번 제작해 볼까 합니다. 자, 이상 감사드립니다.